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음, 미국이, 미국이, 어, 요구했죠. 예, 정부, 기업 정보 공개를 요구했죠. 예, 각 반도체 기업들에게, 어, 너희들이 최근 삼 년간 뭐 기타 망라한 거 모두 다 자료를 제출해라고 요구를 했는데, 예, 여러분들 TSMC가 아, 우리는 못해. 아, 우리 자존심이 있지. 우리 가오가 있지. 내가 어떻게 해. 안 돼. 못해. 하다가 뭐 어느 순간 낸다고 했다가 지금 제일 먼저 냈습니다, 여러분. 지금 TSMC가 벌써 냈어요. 벌써. 예, 시한이 팔 일인데 사흘 앞두고 벌써 냈어요, 이 녀석들이. 아, 진짜 이 살다 살다 진짜 우리가 사회생활도 뒤통수 이런 게 있지만 얘네들 진짜 뭐 하는 겁니까, 진짜. 예, 먼저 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어, 많은 분들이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이 그 기업 정보 제공을 요구하는 이걸 내민 거에 대해서 조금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 한번 돌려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잠재적인 최대 리스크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삼성전자의 잠재적인 최대 리스크는 중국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미국이 왜 저러고 있습니까? 미국이. 미국이 자동차 산업에 반도체가 없어서 저렇게, 저렇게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것도 있죠. 그런데 그 논리로 따진다면 동남아시아에 있는 후공정 업체들 때려잡아야죠. 거기서 지금 패키징이 안 되니까 지금, 안, 지금 물량이 안 되는 거지. 사실 삼성전자나 TSMC나, 아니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차량용 반도체하고 뭔 상관이, 물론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할 땐 거의 없거든요. 하다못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예요. 사실 그 차량용 반도체하고는 거의 관련이 없어요. 그런데 자료 제출을 다 하라고 압박을 왜 할까요? 왜? 우리는 이제 거기서 질, 미국이 요구하는 핵심이 정말로 차량용 반도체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 아닌 건 아니죠. 그렇지만 모르, 미국이 봐볼까요? 지금 동남아시아에서 코로나 터지고 하니까 후공정은 돈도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어 뭐 노동 집약 산업이고 이러다 보니까 후공, 그 반도체 패키징 후공정 같은 경우에는 동남아시아 쪽에서 많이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이 코로나 많이 걸리고 막 이것저것 뭐 또 사재기 하고 뭐 하니까, 근데 미국이 걔네들은 손 안 대고 왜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 마이크론이 아니고 자기 동네니까 그렇다 치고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결국에는 중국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예, 중국을 때려잡아야 되는데 문제는 걔네들의 수요가 많아. 기본 수요가 많으면 어떻게 해서든 공급을 자기들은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서 해, 해버리면 되, 되거든요. 중국은, 어, 미국은 결국, 결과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중국을 때려잡는다. 중국을 때려잡으려고 보니까 테슬라도 들어가 있어, 애플도 들어가 있어. 이미 그게 너무 그 이 수요가, 수요단이 너무 좋은 거예요. 미국이, 그 중국이. 그래서 어떻게 요거를 정확하게 급소를 찔러, 찔러야 되나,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각국의 각 기업의 정보를 제, 자, 정보를 어, 요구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어, 지금 TSMC가 지금 서류 제출 마감 시한을 팔 일인데 사흘 앞두고 뭐 이렇게 제출을 했죠. 그래서 지금 지난 구월 이십삼일 날 바-, 뭐 반도체 기업들에게 뭐 재고, 주문, 판매 현황 이런 거를 사십오 일 이내에 제출해라. 근데 TSMC는 제출 못한다, 뭐 한다, 한다, 만다 하다가 어, 너 그래 보조금 없어 이러니까 아 할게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먼저 지금 제출을 해버렸는데, 아마 어, 미국 정부의 요청을 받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TSMC하고 비슷한 선택을 저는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어, 미국 상무부가 관-, 반도체 관련 정보를 제출하도록 요구한 사이트에는 이날까지, 예, 이날까지, 오늘까지 삼십 개 기업이 자료를 이미 제출했어요. 아직, 어, 이 중에 한 스물세 개 기업은 자료 제출 여부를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거의 제가 봤을 때 지금 뭐 대만의 유엠씨, TSMC, 미국의 마이크로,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 대만의 패키징 업체, 뭐 테스트 업체, 에이에스이, 뭐 다 지금 이미, 어, 기밀 자료는 물론 비공개를 했지만 기본적인 내용만 공개하고 비공개를 했지만 지금 자료 제출이 다 넘어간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제출 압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은 아프죠. 지금은 아프고 힘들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은 아프고 힘들지만 미국이 뭐, 미국의 어떤 큰 그림이 뭐냐? 저는 미국의 큰 그림은 중국이라고 봐요. 어차피 차량용 반도체는 패키징 때려잡고 capa 늘리고 하면, capex 늘리면 이거는 뭐 이게 무슨 고가 반도체도 아니고 될 수밖에 없는 그림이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참에, 어, 미국, 중국을 미국이 시원하게 한번 때려잡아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어, 정보 제출 요구해서 뭐 삼성전자가 힘들고, 우리가 본질적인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본질적으로 삼성전자가 힘들 수 있는 음, 그 어떤 레파토리가 나올 만한 게 무엇이 있을까? 저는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리스크로 꼽힐 만한 건 뭐냐면, 메모리 반도체도 중국에 이제 공구, 어, 이제 넣지 마라, 이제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건데, 그게 만약에 된다고 하면, 물론 그, 그렇게까지 갈 가능성은 저는 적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간다고 생각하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미국에 거기에 상응하는 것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그리고 거기에 상응하는 것을 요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어느 정도 선에서 어, 미국에서 제재를 할 거냐고 생각을 하자면, 어, 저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겐 조금 안 된 이야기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디램 라인이 있고 삼성전자는 어, 낸드 플래시가 있잖아요. 저는 예전에 우리 삼성전자가 낸드가 들어가고 이제 그, 에, 에, 그 우리가 하이닉스가 지금 이제 디램이 들어가는데, 이때 사실 중국 정부, 아, 또 너무 또 이게 또 많이 들어가네. 음. 그래서 저는 하여튼 <laughs> 그 중국의 어떤 낸드, 그 다음에 어, 디램 공장을 지을 때 삼성전자가 진짜 디램을 안 짓고 낸드로 간 거는 미래를 내다보는 정말 신의 한 수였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민은 뭐냐면, 어쨌든 디램 라인을 이유브이로 깔아야 되는데 지금 미, 중국에서는 못 간다. 저는 어 이제 앞으로 이유브이는 중국에는 없다. 물론 몇십 년 후에는 가능할 수도 있겠죠. 완전 새로운 공정이 나오거나 뭐 미중 간에 이제 중국이 이제 뭐 무릎 꿇고 우리는 그냥 그냥 가운데 나라로 계속 살게요. 농경 산업 이런 거 중심으로 해가지고 할게. 뭐 그래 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 모르겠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유브이는 이제 영원히 중국은 없다. 예, 그리고 십사 나노 공정도 뭐 디유브이 뭐 장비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에서. 그래서 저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물론 자기네들은 계속 한다고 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그리고 제이의 일본처럼 어, 일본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얼마나 그 잘 나갔었습니까, 한때. 근데 이제 어, 미, 제가 요 영상도 기회가 되면 올려드릴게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 뭐 여러 가지 제재를 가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한국으로 넘어왔는데, 결국에는 중국도 저는 요 수순을 밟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삼성전자 어차피 요 이야기는 저는 장기 투자자분들에게 맞는 적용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당장은 아프지만 우리가 여기서 자료정보 요구를 고민해야 될 게 아니라 그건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미국이 그 다음, 그 다음 그림을 어떤 그림을 그릴까? 한국이 메모리 반도체를 중국과의 관계에서 어떤 형식으로 가는 것을 원할까? 그 그림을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최소한 얼마 전에 TSMC가 중국의 공장 증설하는 것을 막았지 않습니까? 이제 제이, 제삼의 중국의 투자나 증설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금 이제 중국에 이미 들어가 있는 공장 같은 경우에 아마 저가형 모델, 더 이상의 기술 진보가 없는 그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 지으면서 발 빼는 전략을 아마 한국과 미국이 같이 협상과 협의 안에 구사하면서, 자, 그렇게 치면 그 다음 반대급부 우리 이제 요구해야죠. 아, 삼성전자 요구해야죠. 우리 뺄게. 너희들 퀄컴 아니면 애플 좀 달라. 우리 여기서 그거 할 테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저는 이제 중국 옥죄기에 들어가는 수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 인기가 많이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이런 말하면 또 돌 던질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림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장기적인 잠재 어떤 두려움인 중국을 이 바이든은 차곡차곡 치밀하게 저는 예, 어떻게 옥죄할 것인가를 전략적으로 가고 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보는 그림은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전 포인트는 그렇게 가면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